니는 어디로 가려고?
내가 상빈이 찍어준다니까요.
아, 그런다고?
그러면 세 명이 동시에 여러 명이 찍을 수 있으니까.
장호 형님 뭐?
정호형은 버리는 거지.
제가 찍었어요.
에이, 뭐 하루 이틀 찍나? 또 찍어주면 되지. 사람, 사람. 사람, 사람. 안녕하세요. 먼지 겁나 내갖고 장호형이 먼지 선물해드려야겠다. 우와, 숨을 쉴 수가 없어. <laughs> 빠진다, 빠진다. 나도 빠지겠다.
빠질 뻔했다.
<laughs>
물로 빠져.
바로 고행님.
다 타고 오시는 게 물보를.
먼지. 장난 아닌데, 먼지. 와, 여기 수정 좀 해야 되는데. 우와, <laughs> 씨. 돌 봐라, 여기. 좀 끌어야겠다. 야, 자전거 너무 많이 떠. 에어가 많으니까 겁나 뜬다. 먼지 샤워. 야, 오버하지 마. 아무것도 없구만. 오, 잘 돌리는데?
왜 뒤따라니까 타는 냄새가 나지? <laughs> 뒤따라니까 타는 냄새 나.